이야, 여기 뭐 아주 정말 유명하신 분이 오셨어요. 에, 숲을 그리다에 <laughs> 여러분 보시면 알만한 분일 겁니다. 에, 지금 뭐 상당히 저, 저 아동틱한 느낌으로 지금 물고기 밥을 주고 있는데, 이야, 에, 어, 많이 나오죠?
와, 정말 대단하네.
어, 고기가 많습니다. 에, 이거 주고 있으니까 어때요, 느낌이?
아유, 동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동심으로. 아, 너무 좋네, 여기에.
<laughs> 아, 그래요?
이런 데 살고 싶어요. 정말 아닌 게 아니라 물과 산과, 예, 아름다운 산, 산소와.
음, 음, 예.
아, 대단합니다.
아, 본인 소개 한번 해, 해주시죠.
축구박사 한혜문입니다.
아, 한예문씨. 아, 그 유명한 한예문씨. 우리나라에서 뭐 유튜브 방송에 그래도 상당히 유저가 많은, 어, 아주 대단하신 분입니다. 한예문씨.
아, 좋다.
음.
야, 고기가 뭐 이렇게 많아, 이거. 계속 나오네.
어, 그럼요. 정말 많아요. 음.
평상시 고기에 밥을 안 주시나 봐, 이게.
아니, 많이 줘요.
아니, 안 주는 게 사람들이.
아니에요. 많이 주는데.
아니, 배가 얼마나 고프면은 손짓만 해도 막 고기가 몰려들어, 이게.
<laughs> 얘네가 머리가 좋아요.
<laughs>
왜냐면 발자국 소리만 나면 딱 와요, 글쎄. 아, 우리한테 밥을 주는구나 하고.
야, 정말 대단하네.
음. 예.
근데 여기가 어디예요?
아, 여기 어딘지 모르고 왔단 말이에요?
아니요, 그래도 주인장께서 설명을.
아, 여기는, 아, 여주 북내에 위치하고 있는, 어, 숲을 그리다라는 곳이에요. 아, 그리고 저 카페, 아, 카페를 제가, 제가 누군지 알아요?
아, <laughs>
<laughs> 아니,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소개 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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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인생은 미완성의 우리 이진관님 아니십니까?
아, 그러죠, 그러죠.
아, 근데 사실 엄마도의 여자다 이태루의 아빠죠, 이제.
예. 아, 그러죠, 그러죠. 이태루 아빠죠. <laughs> 야, 아, 반갑고, 정말 너무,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
음,
언제 한번 날 잡아서 여기서 녹화하기로, 사실 녹화 장소를 보러 왔는데 아주 바로 녹화를 해서 이 아름다운 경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 방송에서.
예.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하영 화이팅!